당신을 만나 소박한 가정을 꾸렸습니다. 아내로 든든한 엄마로 살아갈 수 있음에 참 감사했습니다. 하지만 내게 불행은 예고 없이 찾아왔고 당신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아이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세 시간 이상 반복되는 재활치료,
네.
또 고통의 시간이 시작됐습니다.
쭉 피셔야 됩니다. 자, 고개 들고 위로.
이천팔 년 몸이 마비되는 이 희귀병을 앓기 시작하면서 당신을 내 곁에 두기 시작했네요.
많이 좀 불편하시죠?
해야 된다는 그 생각하고 이를 악물고 하기는 하는데 정말 힘들어요. <laughs>
이 음식 먹고 하루 피로 다 풀고 편안한 하루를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리고 당신의 기도와 보살핌으로 난 겨우 한 손을 사용할 수 있게 됐습니다. 나는 손을 움직일 수 있게 된 것보다 밥을 먹이는 당신의 수고를 조금이라도 덜어줄 수 있음에 감사했어요. 난 언제쯤 다시 일어나 당신을 위해서 따뜻한 밥을 지어줄 수 있을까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이게 소변을 인위적으로 빼는 음, 일회용 관입니다. 비워갖고 채운 다음에 이걸로.
나는 장기들의 기능이 멈추면서 세 시간 간격으로 소변을 빼야 해요. 그래서 당신은 내 곁을 세 시간 이상 비우지 못하지요. 그래서 당신은 세 시간 남편이란 별명도 얻었습니다. 오늘도 곤욕스러운 시간이 돌아왔네요. 환자이기 전에 여자인 나의 마지막 자존심을 지켜주기 위해서 당신은 간병인에게도 아이들에게도 이 일을 맡기지 않았죠.
아무래도 저 사람도 힘들고 저도 힘든 거는 이제 화장실 문제죠. 이제 그럴 때마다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고 몸도 뭐 저도 참을 수 없어서 깨우기는 깨우지만 그런 부분이 저도 좀 힘들고.
혼자서 끙끙 앓는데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해놓고 운다니까요. 남 몰래 울고 혼자 울고 속으로 울고.
여자로서도 바다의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황록하고 순리를 이루나니
그래도 여보, 언제 나을지도 모르고 치료약도 없고 반복되는 재발 때문에 마음 편히 지낼 수도 없는 상황이지만 긴 투병 시간 동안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던 건 굳건한 믿음과 당신을 향한 신뢰가 있었기에 가능했어요.
이를 행하였으니 이는 그로 많은 영들 중에서 맏아들임을 하였음이니라. 또
직장도 사람 관계도 모두 버리고 병원에 갇혀 지내면서 당신의 체중은 급격히 줄었고 만성 위염까지 얻었네요.
목 아프지?
이렇게 고단한 간병인 생활에 불평과 불만이 가득할 만도 한데, 차라리 내가 죽기 바랄 만도 한데, 이 모습 이대로도 좋으니 옆에만 있어달라는 당신.
이걸 써서 진짜 그래.
쪽잠을 자는 처지에도 내가 광이 나도록 더 사랑하겠다는 당신의 따뜻한 고백 고맙습니다. 하루를 마감하며 예수님의 조건 없는 사랑, 아낌없이 거저주는 사랑, 어쩌면 당신이 내게 주는 사랑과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여보, 나를 만났다는 이유 하나로 이제까지 책임져주고 모든 염려 걱정 혼자 다 하면서 나한테는 더 좋은 걸 먹이고 더 좋은 걸 입혀주고 싶어하고 늘 너무너무 고마웠어. 그래서 이렇게 또 삶의 자리로 나왔는지도 모르겠어. 언젠가 당신한테 정말 죽을 것 같았던 그 고비에서 유언처럼 당신에게 불만 전혀 없다고, 여한 없다고 얘기했던 말 지금도 유효해. 때때로 내가 당신을 서운케 할 때가 있는 거 미안해. 근데 그거 진심 아닌 거 알지?
너무너무 고맙고 언제까지 내가 살아서 하나님한테 부름받아 갈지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잘 부탁해. 미안하지만 그리고 사랑해 여보.